보고 즐기시면 힐링 됩니다. 꼭 뭐 산에 가셔야 뭐 힐링 되는 건 아닙니다. 산에 가셔도 뭐 난초 뭐 산책하기는 힘듭니다. 제가 산책하기는 힘들고 여기 변이 하나 있네요. 그래도 그냥 가지 말라고. 와, 진짜 못 떨어지네요. 와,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진짜 얘, 얘가 나를 반겨줍니다. 두 촉짜리입니다. 얘. 와, 아주 단엽성 같네요. 백월도 겁나게 깊고, 이렇게 보시면 백월도 깊고 아주 올신화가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. 와, 어디 얘가 길 옆인데도 얘가 작년에 <laughs> 작년에 제가 왔는데 작년에 얘가 보이질 않았어요. 안 보였는데 오늘 보여주네요. 작년에 여기 한 세 번 네 번 왔는데 이거 사진 찍으러, 제가 영상 찍으러 세 번 네 번 왔었어요. 근데 안 보여주더니 오늘 보여줍니다. 아, 그래서 난초라는 게 어느 날은 보여주고 어느 날은 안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봐보세요. 이제 올 신화, 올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거기, 거기다가 약간의 반까지 깔아져 있어 가지고 아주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난초 같네요. 얘는 모셔가겠습니다, 제가. 아주 오늘 짬산행에 대박 났네요. <laughs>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